영상도 사실 저희 디자인을 좀 따라했다라는 기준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제 눈에는 확실한데 이게 그럴 때 보호를 받을 수 있나 없나가 되게 애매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악의적으로 이 차 가공한 분들은 적극적으로 제가 연락을
어, 그럼요, 그럼요. 되냐 안 되냐 결론도 중요한데요. 대응을 하느냐도 엄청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 채널은 가져다 쓰면 무조건 대응을 하는 채널이다라는 것도 중요해요. 시장이 넓으면서도 좁거든요. 그래서 금방 소문이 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 분들은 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바로 고발 고소 조치를 한다더라 라고 알려지면 그게 결론적으로는 저작권법 침해가 될지 안 될지는 사실 개별 영상별로 다 달라질 수는 있잖아요. 근데 그게 대응을 하게 되면 어쨌든 상대방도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민사소송을 걸면 소송에 같이 들어와야 되고, 형사고소를 하면 경찰의 소환을 받아서 일단은 진술을 하러 가야 되잖아요. 그런 절차를 밟는 것 자체가 일반인 분들은 상당히 굉장히 곤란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또 바쁘신데 그걸 또 왔다 갔다 하기 어렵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하는 일이니까 저희는 그걸 일일이 그냥 대응을 해버리는 거죠. 재발 방지에도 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내 콘텐츠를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반인 분들은 법적인 규정을 잘 모르기 때문에 내가 나도 모르게 저작권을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